자, 오늘의 병맛헬스 케틀벨 뒷짐지고 스쿼트 하기. 지금 두 호찡이
꼰대 스쿼트.
지금 36kg로 도전하고 있는데 움쩍달싹. 뒤꿈치를 먼저 들어. 앞으로 쭉 숙여서, 그래서 살짝 띄워. 엉덩이 붙여야지 kettlebell을.
꼰대 스쿼트.
들질도 못하네 아예 거기서. 네 팔이 길어서 그런가?
이거 왜 안 되지?
살짝 기울여서 그 바짝 당기고 거기서 들고 그 다음에 앞꿈치로만 일어나는 거야. 일어났다. 아, 반동. 신장반사. <laughs>
아, 진짜 뭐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아이고.
밑에 껌딱지가 붙은 거 마냥 자석이 당기고.
왜 안 되지?
저게 지금 앉아서 일어나는 것만 하고 있는데 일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앉는 것도 안 됩니다. 앉는 것도. 앉으면은 다 뒤로 발라당. 자, 훈햄 도전. 앞꿈치에 카운터 밸런스를 맞춰서 살며시 앉는 거야. 등을 피면 오히려 더 안 될 거야. 그냥 구부려야 돼. round back으로. <laughs> 다리 달달달. 케틀벨 양말 신고 지금. 같은 회색이네.
또 난리 나네. 어, 진짜 안 된다, 이거.
깔맞춤 했습니다. 깔맞춤. 좀 넓게 벌리면 편하다.
넓게 벌리면 더 어렵지 않을까? 되나?
아, 씨.
앉지 못한다. 내전근이 엄청 유연해야 되는데 이게 왜 안 될까? 이거 그런 것도 있다면서 무릎 꿇고 뒤에 이게 뭐지, 머리 깍지 끼고 남자 못 일어난다면, 남자들은 상위 10% 10명 중 1명만 일어난, 무릎 붙이고 거기서 아, 일어나네? 그게 아닌가? 옛날에 그 마랑이 했던 거 있었는데 그게 아닌가? 그게 아닌가 봐. 완전히 푹 앉아서 거기서 뭐가 못 일어난다 그랬는데 나중에 찾아보자. 자, 내가 할게. 한번 찍어줘 이렇게 멀리서. 자, 도전.
도전.
와, 진짜 안 된다.
도전 잡고 열준서 해서 체중 앞으로 최대한 이렇게 숙인 다음에 다리 살짝 벌리고 너무 넓게 벌리면 안 돼. 뒤꿈치 들면서 이렇게 앉아주는 거야. 앉았다가 이때 멈추는 거야. 체중 앞으로 최대한 쭉 숙여서 여기서 쭉 이렇게.
이게 어디에 좋은 거죠?
이게 앞벅지에 쿼드에 힘이 딱
앞벅지? 쿼드?
아, CC 스쿼트 변형이구나.
쿼드, CC 스쿼트는 이제 이 골반 장골능 쪽에도 힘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딱 쿼드만 딱 정확히.
아, 완전히 붙여서 하는 거구나.
붙여야지, 엉덩이를.
아, 도전, 도전.
하기는 쉬워 보이는데 잘 안 된단 말이야.
도전, 도전.
다른 사람도 안 나오게.
발라당 스쿼트.
이게 쉬워 보이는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안 돼요. 아, 거의 다 했는데. 체중만 앞으로 더 실으면 되는데. <laughs> 야, 너 22kg로 해. 22kg. 안 된다. 나도 24kg까지 안 됐어. 근데 나도 오늘 처음 해보니까 된 거지. 원래는 안 됐어.
16kg는 되겠죠?
그건 되지. 근데 들어보고 요령 생기면 또 들 수 있을 수도 있어.
아, 16kg는 되겠지.
<laughs> 그럼 어디 힘이 약한 거냐?
와, 이거 빡세다, 이거.
거기 22kg짜리 있잖아. 20kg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전.
오, 이지, 이지.
이거는 쉬운데, 와, 이거는 진짜 빡세다.
훈이 해보라 그래봐, 그거. 22kg.
도전, 도전. 아, 이건 쉬워요.
훈이는 손이 안 넘어가. 어깨가. 그러네. 잘 되네. 일어났네. 한 5개, 10개 해봐. 어디에 힘이 들어가나. 얘는 그 고관절이 자연스럽게 안 벌어진다. 딱 보니까. 허리 말아버려. 꼿꼿다 피지 말고 round back. 그렇지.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해. 그렇게 하면 더 안 돼?
야, 이
이거는 허리에 부상이 없습니다. 무게가 허리 밑에 있기 때문에.
코드가 약해.
그거도 2 5개 하고 36kg 도전해요. 스케이트 선수처럼 상체 숙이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돼. 이거 스케이트 선수들한테 훈련시키면 좋겠다, 맞지? 스케이트 선수잖아, 지금. <laughs> 스피드 스케이트.
버티는 거? 내려놓지 말고.
아니, 스쿼트 이렇게 왔다 갔다. 근데 두부도 내려놓는 건 아직까지는 유연성이 좀 딸리는지 쭉 못 왔네, 뒤꿈치. 근데 보면은 내가 어깨가 이렇게 쭉 더 늘어나서 손의 위치가 너희들은 엉덩이 뒤쪽에 있는데 난 거의 밑에 엉덩이 하부에 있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더 편한가 봐. 무게가 내 더 몸 안쪽에 있잖아. 봐봐봐. 너희들은 보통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여기서 지금 하고 있잖아. 근데 나는 거의 여기 밑에서 여기 안에서 저거 쭉 끌어서 이 밑에서 지금
어.
이거 빠져서 완전 여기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통아저씨야?
<laughs> 다시 집어넣지 못하겠다. 도야 여기 봐봐.
네.
여기서 쭉. 무릎 요거는 뒤꿈치 안 들어도
요거는 이제 가격이 정찰제라서 카드나 계좌이체 하시면은 이 가격이 되는 거고요.
된다. 뒤꿈치 안 들어도 된다.
이게 발목 유연성이
현금가로 했었을 때는
그렇지. 발목도
떨어지면은
10% 할인돼가지고 보시면은 현금가로 하시면은 23만 9천 원, 18만 원이고 3개월은 11만 3천 원, 한 달은 6만 3천 원.
이렇게 되면 발목 유연성은 별로 개입이 안 되는데, 네. 종아리랑 종아리 밸런스랑 발바닥 밸런스랑
요거는 이제 카드나 계좌이체는 15,000원이고 현금가로 하시면은 13,000원.
힌두 스쿼트라고
알겠습니다. 네.
응.
이렇게 그거랑 비슷해.
안녕하세요.
힌두 스쿼트가 내려갈 때는 뒤꿈치 들어주고 올라올 때는 뒤꿈치. 이거랑 비슷한데 여기서 들고 내려갈 때 뒤꿈치 들어주고 올라갈 때 뒤꿈치 이렇게 힙도 잘 조여진다.
어우, 근데 여기 진짜 여기 장난 아니다.
쿼드.
여기가 이렇게 먹네요. 이렇게.
다시 36 한 번씩 도전하고 마무리하자.
36 도전.
도전.
아, 하나만 딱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무게를 확 쏠려. 절대 근데 앞으로 넘어지지 않아. 잡고만 있다면.
도전.
왜냐면 엉덩이 밑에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네.
오, 된다, 된다. 아, 아깝다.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 번에 쭉 밀었었으면 되는데. <laughs> 이빨. 너 마지막 하고 끝내. 여러분, 다음에 훈련해서 이 두 선생님들도 할 수 있는 거 증빙해 보이겠습니다.
챌린지, 챌린지.
이게 뒤꿈치를 들기 때문에 무릎에 부하가 없고, 그리고 허리 밑에 엉덩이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허리도 부하가 없고, 단순하게 쿼드랑 후경골근, 전경골근 쪽에 밸런스, 그리고 발바닥 아치.
이씨, 이거 왜 안 내려가? 고장났나봐.
뒤꿈치 이빨이 들어서, 니네들이 앞꿈치로 버티는 힘이 약하네. 나는 예전에 줄넘기를 많이 해서
아!
와.
뒤꿈치 들고 뛰는 거를 스프린터 훈련 같은 걸 많이 했는데.
아까 잠깐.
<laughs> 오, 빠진다. <laughs>
총알도.
자, 실패.
와, 이거 쉽다.
다음에 다시 도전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